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aron TJTV의 TJ 아핫.
에린. 아하.
네, 오늘은 idioms about numbers 해가지고요. 숫자가 들어간 영어 표현들 3탄을 준비해봤고요. 오늘은 6과 7이 들어가는 영어 표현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 한번 해보시죠. Here we go.
Go, go, go.
첫 번째 표현은 6을 활용하고 있네요. 요즘에 TV 너무 좋죠.
네, 그렇죠.
삼성 TV나 그렇죠. LG TV, 어떤 TV를 가져와서 보더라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Six는 숫자가 몇이죠?
6이죠?
6이죠.
네.
혹시 dozen이라는 단어의 뜻을 아나요?
잘 모르,
Dozen은 좀 어려운데 10이에요. 근데 12를 half로 나눠봐요. 절반으로 나누면 6이죠.
6이죠?
무슨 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도 6이고 저것도 6이야.
똑같다?
똑같다는 표현이죠.
맞죠.
잘했어요. 55, 100보다 이거 한번 읽어봐요. 어느 것을 고르나 거의 같다.
어느 것을 고르나 같다.
삼성 TV를 고르는 거나 LG TV를 고르는 거나 둘 다 좋으니까 어느 거를 골라도 거의 같겠죠.
네.
그림으로 봐봐요. 얘도 몇 개?
여섯, 여섯 개.
6개. 쟤도 몇 개? 그렇죠. 몇 개죠? <laughs> 쟤도 6개. 그래서 얘도 6개, 쟤도 6개. 그러니까 똑같다. 보통은요, 어떤 바뀐 정책에 대해서, 어떤 계획에 대해서 비교할 때 쓰고요. 그게 그거야. 둘 다 똑같은 거야. 매 한 가지야 라는 표현으로 써요. 근데 어떤 미국인이요, 이런 그림을 만들었더라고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북한과 미국을 똑같아라고 비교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분이 이런 그림을 그려가지고요, 미국을 풍자했더라고요.
그렇죠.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뭐라고요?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그렇죠. 좀 고등학생 좀 돼서 이 표현 한번 나중에 써봐요.
네.
좋습니다. 두 개를 잘 비교할 때 쓰는 표현이었고요. 그 다음으로 갑니다. 또 six네요. 읽어볼까요? Six feet under.
Six feet under.
Six feet under.
Six feet under.
이 feet가 원래 foot에서 시작했거든요. Foot, F-O-O-T. 뭐죠?
겉, 네, 버리죠?
발이죠. 발이죠. 한국 사람의 발은, 저는 발이 좀 작지만 미국 사람들은 한 발, 발의 사이즈가 1 foot이래요. 30cm.
오,
그러면 6 feet이면 6을 곱하니까 얼마 정도 될까요?
36, 18이죠?
6, 3? 그렇죠. <laughs> 180cm겠죠.
<laughs> 네.
언제 180cm 아래의 땅속에 들어가냐면 이럴 때 들어가요. 뭔 것 같아요? 6 feet under 표현은 그런 것 같죠.
죽었을 때,
Dead and buried. 죽어서 묻힌, 묘에 들어간 뜻이죠.
묘에 들어, 네.
표현 한번 봐볼까요? If you keep drinking and driving. 읽어봐요. Drinking and driving.
Drinking and driving.
우리 딸의 수준에서 drinking이야 물을 마시는 거겠지만 어른들은 drinking이 뭐냐면요, 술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drinking and driving, 술 먹고 나서 운전하는 거니까 음주운전하는 거죠. 너 만약에 계속해서 음주운전하면 you are going to end up, 결국 어떻게 된다?
그렇죠.
Six feet under. <laughs> 무슨 말이겠어요?
<laughs> 죽는
너 결국 죽어서 묘에 들어갈 거야 라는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다시 읽어볼까요? Six feet under.
Six feet under.
Six feet under.
Six feet under.
잘했어요. 나날이 좋아지네요. 그 다음 갑니다.
네.
Deep six.
Deep six.
Deep six.
Deep six.
방금 전에 배웠던 표현 기억나나요? Six feet under.
Six feet under.
언제 쓰죠? 죽어서 묘에 들어가니죠.
죽어서 묘에 들어간.
거기에서 나온 표현이요. Deep six란 표현이에요. Six feet deep이나 six feet under로 활용한 건데요. Deep six라는 거는 dispose of. 좀 어려운 단어죠.
네.
Destroy. Destroy 뜻 혹시 아나요?
네.
파괴하다 뜻이야. 그래서 뭔가를 처리하다, 포기하다, 버리다 뜻이고요. 만약에 우리 집에 30년 된 라디오가 있는데 이거 아무리 전원을 꽂아도 전기도 안 들어오고 소리도 안 나요. 뭐라고 할까요? 읽어봐요.
Deep six 이죠?
Deep six it. 무슨 말일 것 같아? Deep six it.
버리.
버려버려. 그런 말이죠. 더 이상 못 쓰겠어. 버려버려. 그런 말로도 쓰고요. 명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I gave the old radio the deep six. 무슨 말일까요?
나는 오래된 라디오를 버려버렸다.
라디오를 버려버렸다. 그 뜻이죠. 다시 한번 읽고 넘어갈까요? Deep six.
Deep six.
Deep six.
Deep six.
동사로도 썼고 명사로도 썼습니다.
네.
버리다, 포기하다, 처리하다. 만화 중에 Deep Six라는 만화가 있더라고요. 뭐 하는 만화일까요?
그 악당을 처리하는
그렇죠. Deep Six가 처리해버리다니까 아마 악당을 처리하는 만화가 아닐까 싶어요. 잘했어요. 그 다음 갑니다. 또 6이네요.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Six figure salary.
six figure salary.
Salary는 월급입니다. 또는 뭐 받는 봉급이죠. 또 다른 말로는요. Six figures라고 돼요. 읽어봐요. Six figures 또는 six digit salary.
Six figure. Six digit salary.
잘했어요. Figure가 숫자니까 하나, 둘, 셋, 땡. 하나, 둘, 셋. 숫자 6개죠.
네.
이게 얼마 정도 할까요? $100,000. 10만 달러 하면 한국 돈으로 1년에 10만 원 벌면 좀 너무 슬프죠. 이거를요, 억대 연봉이라고 표현해요. 억대 잘 느낌 안 오죠? 되게 많이 보는 거예요.
네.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She makes a six-figure income. 그녀는 six-figure income을 번다. 무슨 말이겠어요?
억대 연봉을 받는.
그렇죠. <laughs> 돈을 굉장히 한 달에 1,000만 원씩 번다고 생각해봐요.
완전.
완전 많이 버는 거죠. 그때 쓰는 표현이 six-figure salary 또는 six figures 또는 six-digit salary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은 seven이고요. 이거 한번 읽어봐. In seventh heaven.
In seventh heaven.
Heaven은 천국이거든요. 일곱 번째 천국이 있다고 그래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 일곱 번째 천국 안에 있다는 표현은 너무너무 행복한 거죠. 저는요, 우리 딸이 지금 바로 in the seventh heaven 하게 만들 수 있어요. 뭘 해주면요? <laughs> 그렇죠.
핸드폰을 사주면요.
스마트폰 사달라고 정말 저한테 부탁하고 조르는데 잘 안 사주죠. 근데 아마 제가 뭐 하면 if I buy you a smartphone, 내가 딸한테 스마트폰 사주면 당장 어떻게 되겠어요?
핸드폰 사주면 완전 기분이죠.
You'll be in seventh heaven. 그렇죠.
네.
엄청나게 행복할 것이다. 쓸 수 있는 표현이 in seventh heaven입니다. 읽어보고 할까요? In seventh heaven.
In seventh heaven.
시작. In seventh heaven.
In seventh heaven.
그러겠죠.
네.
스마트폰 갖고 싶죠.
네.
네, 제가 최대한 노력해 볼게요.
네.
그 다음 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표현이고요. The seven year itch. 읽어볼까요? The seven year itch.
The seven year itch.
이건 메릴린 먼로라고 굉장히 유명한 여배우고요. 지하철 환풍구, 송풍구 저 위에서 찍은 저 장면이 너무너무 유명해가지고요. 우리 오늘 영화 봤죠?
네.
슈렉 2에서 보면 피오나 공주가 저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저게 The Seven Year Itch를 패러디한 거죠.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죠.
네.
읽어볼까요? The Seven Year Itch.
The 7 year itch.
이때 뜻은 굉장히 건전하진 않고요. 읽어볼까요? Itch, itch.
Itch. Itch.
원래 itch 표현은요, 동사로는 가렵다, 명사로는 가려움이란 뜻이거든요. 읽어볼까요? Itch.
Itch.
뜻은 별로 안 좋아요. 결혼한 남자와 여자가 7년 정도 지나면 권태기가 온대요. 그럼 몸이 간질간질한 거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자. 안 좋은 표현이긴 하죠.
네.
다시 읽어볼까요? The seven year itch.
The 7 year itch.
이거를 조금 바꿔 표현한 게 그렇죠. 7년 권태기고요. 몸 전체가 간지러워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이겁니다. I feel itchy all over. 시작.
I feel itchy all over.
Itchy. 이건 마치 itchy 하는 느낌인데 앞과 뒤의 강세가 거의 비슷해요.
Itchy.
I feel itchy, itchy all over.
Itchy. Itchy. All over.
몸 전체가 간지러워할 때 I feel itchy all over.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의 복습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지요. 첫 번째 표현, six of one, half a dozen of the other.
Six of one. Have a dozen of the other.
뜻이 뭐였죠? 이것도 6개, 저것도 6개니까 똑같다, 비슷하다 뜻으로 썼었죠.
저것도 여섯 똑같다. 네.
그 다음입니다. Six feet under.
Six feet under.
6feet 아래는 언제 들어가죠? 죽어서 묘에 묻힐 때 들어가겠죠.
죽어서 묘에.
여기서 활용한 표현이 deep six.
네.
읽어볼까요? Deep six it.
Six six.
Deep six it.
Deep six.
버려버려였었죠. 그 다음 표현에 six figure salary.
Six figure salary.
Six figure salary.
Six figure salary.
숫자가 6개 들어간 salary니까 억대 연봉 표현할 때 썼죠.
네.
그 다음입니다. If I buy you a smartphone. 느낌이 어떻게 했어요? 스마트폰 사주면.
좋죠.
In seventh heaven. 엄청 행복하겠죠.
네.
마지막입니다. The seven year itch.
The 7 year itch.
7년 되면 간질간질한 거. 왜 간질하죠? 7년 만에 오는 권태기 좋은 표현은 아니었어요. 그럴 때 쓰는 표현이 the 7-year itch였다.
네.
기억하시고요. 좋습니다. 작은 것들이 모여서 반드시 큰 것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작은 시간 투자해서 영어 공부하시고요. 저희와 함께 항상 해줬으면 감사하겠죠?
네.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죠. Everybody, bye bye, so long.
So bye, so long.
<laughs> 네, 안녕.